안녕하세요. 초바TV입니다. 오늘은 또 손캠을 켰습니다만 오늘은 좀 많이 특별합니다. 바로 장난감 리뷰를 해볼 건데요. 장난감이라기보다는 좀 많이 비싼 철도 모형입니다. 이게 왜 많이 비싸냐 했냐면은 20만원입니다. 원가가 20만원인데 다행히 해외 사이트, 원래 우리나라 쇼핑 사이트 그런 데에서는 다 20만원이 넘던데, 제가 저희 부모님 폰으로 또 다른 해외 사이트 들어가서 결국 엄마한테 크리스마스 선물로 20만원짜리 철도 모형, 원가 20만원 철도 모형을 사달라 했는데, 이 레일 있잖아요. 이거 원래 정식 레일은 한 이베이에서 한 6만원 정도 하던 것 같은데, 다이소에서 딱 맞는 레일이 딱 5,000원, 딱 맞는 기차와 레일 세트가 5,000원에 팔더라고요. 그래서 바로 샀고요. 근데 일단 이번엔 본격적으로 기차를 리뷰할 건데, 일단 본체는 제가 이거 페인트 요거 빨간 선을 긁어 먹어가지고, 그리고 요거 제가 바퀴 원래 안 움직였는데, 제가 이거 원래 전기 그걸로 움직이는 원리인데, 움직이게 한다고 윗부분을 뜯었어요. 그러다 보니 이렇게 됐습니다. 일단은 그래도 다행히 고치는 방법을 알아요. 요거를 다시 끼워주면은, 어우, 안 고쳐지네. 이거 안 고쳐지면 망하는 건데. 20만원 날리는 거나 마찬가지인데. 어? 아, 괜찮아. 선로 위에서만 잘 굴러가면 그만이야. 일단 이렇게. 아이씨, 또 떨어졌어. 밑에 제 필라멘트 있잖아요. 3D 펜. 그게 있어요. 그리고 요거는 바퀴 크랭크핀하고 그런 거 잘 붙어 있고, 근데 살짝 휘었어요. 여기가 좀 휘었죠? 그리고 여기 앞바퀴, 에드워드여가지고, 이거 에드워드가 제가 제일 좋아하는 캐릭이어가지고, 앞바퀴가 좀 작아요. 앞바퀴하고 동력, 그 앞에 보조바퀴하고 동력 있는 본체에 붙어있는 그 바퀴는 크기가 많이 달라요. 얘가 크게 한 2배 정도 되려나?
그리고 얘는 요 레일에서 잘 굴러가고, 일단은 요거는 탄수차입니다. 탄수차 여기 바퀴 밑에가 좀 허전하게 비어 있고요. 이거 에드워드 앞바퀴하고 크기가 똑같아요. 그리고 요거는 석탄이 하나하나 다 구현돼 있어요. 자세히 보면은 이런 느낌이고, 요거 에드워드 앞부분에 그 에어브레이크 이거 디자인이 이거 까만 게 좀 페인트가 몇 번 떨어뜨려서 벗겨졌고, 그 떨어뜨린 거 동시에 완충기가 부서졌고 또 만능 3D 펜으로 고쳤습니다. 근데 이유는 모르겠는 게 이거 커플링이 있는데, 오, 커플링이 오, 휘어졌었네. 커플링이 휘어집니다. 커플링이 있는데 또 다른 커플링이 있습니다. 이게 어떻게 하는 거냐면은 여기 이렇게 걸면은 걸리거든요. 이게 서로 이게 네, 이렇게 움직여요, 진짜. 원래는 객차도 사달라 했는데 저희 아빠가 혹시 모르니까 일단 기차만 사라 해가지고 이 에드워드만 샀는데, 네, 객차까지 샀으면은 뭐 21만원 날린 거예요. 네. 일단은 근데 허전하게도 기관실 구현이 안 돼 있어요. 이건 제가 3D 펜을 좀 다듬은 다음에 직접 기관실을 만들려 했으나 안에가 파란색이어서 급하게 포기를 했다는 증거고요. 또 빠졌네요, 바퀴가. 그리고 아쉽게도 전조등이 없어요. 그리고 얼굴이 이거 바흐만 에드워드거든요. 근데 얼굴이 네, 애니하고 많이 다르죠? 네. 이게 애니에서는 꽤 뭐 근데 그나마 얘가 비슷하게 나온 거예요. 뭐 다른 토마스, 바흐만 토마스 보면은 네, 얼굴이 좀 무서운데 그나마 나은 게 요 에드워드예요. 고든은 살짝 CGI 플러스, 고든하고 헨리는 뭔가 CGI 플러스 모형 애니메이션 플러스 철도 시리즈고 얘가 그나마 똑같아요. 네. 일단은 제가 이번에는 프랄의 그 구형 에드워드하고 비교를 할 거거든요. 왜 구형으로 했냐면은 구형 에드워드가 그나마 구현이 제일 잘 됐어요. 신형 에드워드는 바퀴가 뭐 트랙마스터 마냥 바뀌었어요. 일단은 구형 에드워드. 아, 이건데 제가 한번 분해를 해가지고 신형 에드워드 탄수차를 갖고 있어서 요 전면 커플링이 지금 네, 뒤에 있는 모습이고요. 후방 커플링은 이렇게 본체하고 연결해놨는데 전선 옛날에 다 끊어놔가지고 지금 이거 작동이 안 돼요. 네, 이렇게 작동이 안 되고 일단은 얘도 크랭크핀이 있는데 얘처럼 이렇게 실제 기차처럼 굴러가진 않고 그냥 예, 여러분이 아시는 프라레일대로 이렇게 살짝 한쪽이 올라갔다가 또 한쪽이 내려가고 그런 형식이고요. 일단은 전체적으로는 크기는 요 바흐만 에드워드보다 요 프라레일이 폭도 이거 너비도 훨씬 더 넓고 좀 저퀄이에요. 요 프라레일이 요 바흐만에 비하면요. 네, 전 옛날에 바흐만이 실제 이게 그 실제 애니메이션에 사용된 기관차인 줄 알았습니다. 그래가지고 엄마 한 3년 전쯤에 사달라고 했는데 안 사주셨어요. 토마스가 가격이 15만 원인가 그랬어요. 그 11번가에서. 그리고 얘는 뭐 보시다시피 에어브레이크는 없고요. 네, 커플링도 그냥 그거예요. 그냥 네모 사각형으로 표현돼 있고, 여 창문에 원래 스티커가 붙어 있었는데 제가 안 어울려갖고 그냥 뗐습니다. 그리고 경적은 네, 얘는 무슨 고든하고 경적 모양이 똑같아졌고, 얘는 그냥 이렇게 잘 구현돼 있는데 이게 또 자세히 보면은 페인트가 좀 벗겨졌습니다. 네, 다시 좀 풀고, 아, 삼각대에서 카메라 떨어졌어요. 삼각대에 다시 카메라 끼워, 아우, 이렇게 하는데 끼워 주고. 나는 그리고 얘 바퀴는 얘는 그냥 흔들려요, 바퀴가. 얘처럼 뭐 좀 이런 식으로 좌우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 그냥 흔들리는 형식으로 돼 있어가지고 뭐 커브도 잘 가요. 근데 확실히 근데 일단은 바흐만이 훨씬 더 좋기는 한데, 오늘의 결론은 일단 바흐만이 확실히 더 좋기는 한데 가격 대비로는 요 프라레 구형 에드워드가 더 낫다. 근데 요즘 프라레 그 구형 고든이 거의 한 20만원어치 하던데, 그러면 한 미래 한 5년 뒤에는 뭐 에드워드가 뭐 200만원 하려나? 예. 어쨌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오늘의 결론은 요 프라레일이 바흐만보다 훨씬 더 좋습니다. 네. 근데 이거 요거 탄스타일도 잘 보면은 페인트가 벗겨져 있어요. 이것도 제가 긁어 먹었어요. 네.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. 초바 하하하.